연산군은 여러가지 수식어가 붙는 왕인데 조선 최초로 반정으로 폐위된 왕, 희대의 폭군, 조선왕조실록에서는 주로 폐주, 폐왕 등으로 표기되고 있어. 이 연산군은 다른 왕들과 달리 호칭도 좀 다른데 역대 조선 왕들 중 이 10대 연산군과 15대 광해군은 생전에 폐위되어 뭐뭐종, 뭐뭐조 같은 묘호를 받지 못했어. 연산군은 1494년 즉위하여 1506년 중종반정으로 폐위되기까지 12년간 재위하였는데 초기 4년 동안은 이전 왕들과 같이 별다른 사건 없이 국정을 잘 운영했어. 이게 연산군이 잘했다기보단 이미 초기 태조 때부터 성종 때까지 건국 후 100년 동안 국가의 기틀이 잘 잡혀 있었기 때문이야. 그렇다고 초기에 연산군이 다른 왕들보다 부족하다거나 했던 것도 아니야. 말 그대로 무난한 왕이었지. 즉위 초기엔 평안도와 함경도의 방비에 힘쓰고 병기개량을 추진하는 등 외부의 침입에 효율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노력을 하기도 했어. 허나 재위 초기부터 줄기차게 상소를 올려대는 대간들과 서서히 마찰이 시작되었지. 전대인 아버지 성종은 사림을 중용하여 그 사림 출신이 많았던 대간들의 의견을 최대한 수용하고 인정했지만 연산군은 그러지 않았어. 연산군은 정석대로 세자 시절부터 왕이 되었고 성종에게 오냐오냐 자라다 보니 큰 탈 없이 왕위에 오른 왕이었어. 그러다 보니 자기중심적이며 고집이 세서 대간의 의견에 잘 동의하지 않았고 어떨 땐 불쾌한 기색을 숨기지 않는 모습도 보였지. 이런 그의 성격을 잘 보여주는 어릴 적 이야기가 있는데, 연산군의 아버지 성종은 평소 매나 사슴을 키우는 것을 좋아했어. 이에 세자였던 연산군을 불러 사슴을 보여준 적이 있는데 이때 사슴이 세자에게 다가가 옷깃을 혀로 핥았어. 이때 연산군이 어떻게 했을까? 세자가 사슴을 발로 뻥 차버렸어. 이를 본 성종이 세자를 나무라자 이후 왕으로 즉위한 이후 그날을 잊지 않고 그 사슴을 활로 쏴서 죽여버렸지. 이런 연산군 재위 4년차에 사건이 하나 벌어지는데 사건의 발단은 성종의 실록을 정리하던 실록청의 당상인 이극돈으로부터 시작돼. 조선시대엔 전대왕이 사망하면 다음 대왕이 전대왕의 일대기를 실록으로 편찬했어. 이 실록 편찬은 사관 개개인이 적은 사초를 모아 실록을 작성했지. 이극돈은 고관이자 훈구파였는데 그가 실록을 정리하던 중 사림파 김일손이 자신에 대해 안 좋은 이야기를 적어둔 것을 발견하자 김일손을 불러 그 부분을 수정해 줄 것을 요청했어. 하지만 김일손은 단박에 거절하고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뒤돌아 나가버렸어.
이에 화가 난 이극돈이 김일손의 사초를 뒤져 꼬투리 잡을 것을 찾아보다 마침내 그의 스승 김종직이 작성한 조의제문을 인용한 글귀를 발견하게 되었어. 조의제문은 중국의 일화를 예로 들어 에둘러 세조가 왕위를 찬탈한 것을 비난한 내용이었어. 세조가 누구냐? 당시 왕인 연산군의 증조부였는데 그런 세조를 비난하는 내용이었던 거야. 하지만 이극돈은 그 여파가 두려워 굳이 왕에게 보고하지는 않았는데 우연히 김일손의 조의제문 인용에 대해 알게 된 기회주의자 유자광은 한달음에 달려가 연산군에게 곧바로 보고해버렸어. 이에 격노한 연산군은 대역죄라며 김일손을 사형하고 그의 스승 김종직의 제자 출신 사림 세력들을 대거 숙청해버린 거야. 이 사건이 바로 조선 4번의 사화 중 첫 번째인 무오사화야. 사화란 사림들이 화를 입었다 해서 사화로 명명하고 있어. 무오사화 이후 3, 4년간 조정은 평온을 되찾는 듯했어. 대관들도 사화를 겪은 이후라 감히 왕에게 간언하지 못했지. 하지만 이 와중에도 끝끝내 아니되옵니다를 외치며 극렬히 반대하는 것이 하나 있었어. 바로 연산군 생모 윤씨의 복권이야. 무오사화 이전부터 자신의 어머니인 폐비 윤씨의 복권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이미 연산군과 사림파 대관들의 대립이 있었는데 이 대관들은 무오사화 이후에도 성종의 유지인 나의 사후 100년간 언급하지 말라를 근거로 하여 폐비 윤씨의 복권과 추승을 계속 반대했어. 이에 화가 머리끝까지 난 연산군이 다시 한번 칼을 뽑아들었어. 이번엔 대관이 포함된 사림 세력뿐 아니라 성종 때 윤씨를 폐비하는 데 찬성했다는 이유로 흥구원노 세력들까지 대부분을 숙청해버리는 두 번째 사화를 일으켰어. 바로 1504년 갑자사화야. 갑자사화 땐 잔혹한 연산군의 폭력성이 극에 달했어. 그의 생모 윤씨 폐위에 관련된 모든 인물들을 잔혹하게 축출했어. 이미 세상을 떠난 한명회, 정찬손 등은 그 무덤이 파헤쳐져 부관참시되었고 아버지 성종의 후궁인 귀인 정씨와 엄씨가 당시 음모를 꾸몄다며 두들겨 패고 그녀의 자녀인 안양군, 봉안군에게 그녀들을 매질하게 하는 잔혹한 행동도 서슴지 않았어. 그리고 윤씨 폐위에 관련된 인물들의 측근까지 연좌제로 모두 처벌했어. 이때 왕실의 큰어른이자 연산군의 할머니 인수대왕 대비가 병으로 누워있는 곳에 찾아가 폐비 윤씨에 대해 따지고 들었어. 이에 병저 누워있던 인수대비가 수일 후 사망하게 되는데 이 인수대비의 3년상 일수를 하루를 한 달로 계산해서 25일상만 치르는 효가 중시되던 조선에서 금기시되는 패륜까지 저질렀지. 그런데 이 갑자사화에서 끝난 것이 아니었어.
이후 연산군의 횡포는 극에 달하는데 국고를 털어 매일같이 연회를 열어 마시고 춤추고 놀았어. 심지어 전국의 미녀들을 불러 모아 운평이라는 기생으로 만들고 그 기생들 중 특히 뛰어난 여성들을 궁궐로 데리고 와 흥청이라고 부르며 이 흥청들과 함께 유흥을 즐겼어. 나중에 후궁이 되어 연산군의 음행을 부추기고 뒤로는 온갖 악행과 비리를 저지른 그 유명한 장녹수도 이 흥청 출신이었어. 재위 말기에 이르러서는 조정 대신들에겐 목에 신원패를 착용하게 하고 관리들이 쓰는 사모 앞쪽엔 충, 뒤쪽엔 성자를 새기게 하여 왕에게 충성할 것을 강요했어. 심지어 모든 조선의 여인은 왕인 자신의 여인이라는 궤변을 하며 처녀뿐 아니라 유부녀들, 심지어 조정 대신들의 아내들도 희롱하는 것을 서슴지 않았지. 이에 참고 또 참던 조정 대신들 중 성희안, 박원종, 유순정 등이 1506년에 중종반정을 일으켜 연산군을 폐위시키고 그의 이복동생 진성대군을 왕위에 올렸어. 이 진성대군은 연산군의 생모 윤씨가 폐비된 직후 성종의 계비로 책봉된 정현왕후가 낳은 아들이었어. 중종반정의 결과로 당시 세자 이황은 폐세자 되었고 사사되었으며 연산군은 강화 교동도로 유배되었다가 31살의 나이로 죽고 말았어.